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지난 10월에 부여로 라이딩 다녀온 영상입니다. 총 거리는 104km, 기온은 13도, 획득 고도는 487m, 거의 평지였어요. 근데 다들 슈커버를 했는데 저는 슈커버, 겨울에 자전거를 안 타서 슈커버가 없었거든요. 발이 조금 시렵더라고요. 그래서 이날 라이딩 다녀와서 바로 슈커버를 구매했습니다. 저희가 안개 때문에 조금 늦게 출발을 했거든요. 아침 8시. 그런데도 안개가 심하더라고요. 공주 쪽으로 왔는데 공주로 오니까 거짓말처럼 안개가 없었어요. 날씨가 쨍하니 아주 좋았습니다. 이쪽 부여까지 공도로 가는 길은 차가 거의 구도로라서 차가 거의 없어요. 경사도 2%, 3% 도로에서는 순간 파워가 한 280W 정도 됐고, 거의 제가 피를 많이 빨았기 때문에 피 빨 때는 한 130 정도? 이따가 선두로 나가면 한 200W에서 230W 정도, 그 정도로 라이딩을 했던 것 같습니다. 여기서도 약 오르막 4% 정도 되는데 한 350W까지 나오네요. 한 분이 좀 뒤로 처지셔가지고 잠시 쉬면서 기다렸습니다.
괜찮으십니까, 형님? 죄송해요. 같이 와야 되는데.
다시 출발했습니다. 이제 거의 다 왔어요. 한 10km만 더 가면 목적지거든요. 날씨도 좋고 풍경도 좋았네요. 백제 문화단지, 롯데 CC가 있어서 본 적은 있는데 자전거를 타고 여기까지 오게 될 줄은 몰랐습니다. 백제문, 여기를 딱 지나면 롯데 아울렛이 나옵니다.
네, 롯데아울렛 도착. 여기를 자전거 타고 오신 분들이 있을까요? 네, 여기가 바로 롯데아울렛에 있는 베이커리 빵선생입니다. 빵이 되게 맛있었는데 사진을 하나도 안 찍었더라고요. 맛있게 먹고 보급을 마치고 다시 이제 복귀하는 길입니다. 복귀할 때도 드래프팅 할 때는 한 120, 130 정도의 파워였던 것 같고, 6명이서 같이 왔기 때문에 로테이션을 하면서 편안하게 왔습니다. 선도에서 끌 때는 한 200에서 230 정도 사이에서 왔었고요. 역시 장거리를 갈 때는 사람이 많으면 편한 것 같습니다. 혼자보다는 여럿이 이렇게 같이 서로 끌어주면서 로테이션을 하면서 올 수 있었기 때문에 힘들이지 않고 재밌게 탔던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날 주행시간은 3시간 19분, 평균 속도는 31.3, 평균 심박은 136, cadence는 82, 이렇게 재밌게 갔다 왔습니다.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올릴게요.